깊은 산속 옹달새 누가 와서 본가요? 밝고 맑은 옹달새 누가 와서 본가요? 새벽에 토끼가 눈 비비고 일어나 세수하러 왔다가 물만 먹고 가지요. 잼버리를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잼버리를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만나면 좋은 친구
상육기 부엉이마.
걷다 걷다 뻐꾸기 날아라 날아라 높이 높이 날아라 우리 뻐꾸기.
어여쁜 까치 뚜루뚜루 아기 까치 뚜루뚜루 귀여운 까치 뚜루뚜루 우리는 뚜루뚜루 산까치 뚜루뚜루 잼버리 뚜루뚜루 잼버리.
도착하셨고요. 입장하시면 됩니다.
함께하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면서 축배를 제하겠습니다.
중급 지도자 과정을 열정적으로 이끌어주신 강사님들과 더불어서 이박 삼 일 일정에 있어서 충실히 임해주신 우리 동기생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들께서는 의여차로 삼창 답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단을 들어서 가슴 높이로 올려주시죠. 삼백이십육 기!
의연차! 의연차! 의연차!
<laughs>
세계 잼버리 스카우트 달려간다 잼버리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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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공이삼 세계 잼버리 스카우트 달려간다 잼버리 내가 간다 잼버리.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잼버리뿐이다.
아, 나는 위험한 상황을 보고서도 어, 응급처치하는 법을 몰라서 얼마나 당황스러운지 몰라.
어, 나는 나침반을 한 번도 안 써봤어. 나침반을 어떻게 쓰지?
이런 걸 다 배울 수 있는 곳이 없을까?
너도 미쳤구만. 지금까지 그것을 몰라? 아, 스카우트로 가봐.
아하, 스카우트로 가면 되겠구나. 그럼 우리 다 같이 스카우트로 가볼까? 하나, 둘, 셋. 스카우트로 가요.
선생님, 근데 지구는 왜 쓰레기를 버리면 아파하죠?
아이고, 이렇게 하고 잼버리 가겠어? 천막이나 치겠어?
지는 가고 싶어요.
그러니까. 자, 이 속으로 넣어서 쭉 잡아당기봐.
넣어서
쭉쭉 잡아당기.
어머, 된다. 이렇게 준비 있게 처음부터 하니까.
스카우트잖여.
되네.
그래요. 인자 보이스카우트 준비성이라든지 연습 많이 했네. 이제 천막 가서 천막 한번 쳐보세.
그럴까?
그럴까? 그럴까?
자, 하나, 둘, 셋.
가자! 아따, 그게 뭔가?
아유, 그것도 모른단다.
저기 깜빡에 맨날 붙여놨지 않냐고 잼버리 뭐라고 못 봤어? 그것이 내가 알기로 듣기로는 뭐 올림픽인가 뭐 그, 그 뭐 어스마들 꽁 차는 그 월드컵 다음으로 큰 대회야. 근데 응. 그 대회들보다 그냥 사람들이 허벌나게 더 많이 온디야. 어떻게 하면
이게 아 잔치할 거 아니여.
그래 그래.
이 세상에 감사 마음 다 같은 마음 수감자를 살려라고 행복하라고 마음으로 빌어주는 강사들이네. 훈련 빡세다고 욕하지 마라. 강사들도 한때는 수감자였다.
오뚜기 비둘기 갈매기 갈매 사타지 두미
그럼 지금부터 한국 스카우트 전국연맹이 주관하는 제삼백이십육 기 지도자훈련 초중급과정 선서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촛불은 스카우트 이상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이 빛이 어두운 밤에 길을 밝혀 비추었듯이 우리 스카우트 또한 지구촌 모든 청소년들에게 바른 길을 인도하는 선구자요 개척자인 것입니다. 나는 이제 이 촛불을 여러분의 상담 강사를 통하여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세상의 빛이 되어 이웃과 나라와 전 인류를 위하여 희생하고 봉사하는 훌륭한 지도자로서 스카우트 이상 실현을 위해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삼백이십, 삼백이십육 기 동기 지도자를 대표해서 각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들은 부안 스카우트와 이공이삼 세계 잼버리 행사 봉사활동에 몸과 마음을 전부 다 바쳐서 노력하겠습니다.